연장된 수명의 어두운 면은 신체적 나이가 퇴행했을 뿐만 아니라 전생에 대한 기억의 회복이 있대요. 이게 얼마나 놀랍고 무섭기도 한데 저도 이게 참 두렵기도 하더라고요. 젊어진다는 것이 너무나 즐겁지만은 앤더슨은 1차 세계대전 참호에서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사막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역사적 전투에서 군인이었던 생생한 꿈과 회상을 묘사했대요. 이렇게 회복된 기억으로 인해 앤더슨은 현재 자신의 삶과 이전에 살았다고 믿는 삶을 구분하지 못해 심리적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기억 회복의 의미와 개인에게 미칠 수 있는 잠재적인 심리적 피해에 대해 놀라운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렇다고 백모자 동맹은 누구이며 이들이 이 기술을 통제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군 최고 관리와 엄선된 정부 내부 인사로 구성된 이 비밀 그룹은 메드베드 기술의 오용에 대한 최후의 방어선으로 여겨집니다. 오용이 되면 안 되니까. 여기에는 규율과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들의 임무는 강력한 도구가 잘못된 사람, 특히 딥스테이트 기타 악의적인 존재의 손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DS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는 거라는 것이죠. 실무자들은 엄격한 실험을 진행하고 메드베드 기능의 모든 측면을 꼼꼼하게 문서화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들은 이 기술의 선한 잠재력은 악용될 수 있으며 잠재력이 상응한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그룹은 폭압적인 정권에만 충성하는 초인 계급을 만드는 등 사악한 목적으로 메드베드를 이용하려는 세력에 맞서 싸우는 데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긴급 혈당이 암 성장에 촉진을 합니다. 다운이 안 되고 제가 붙들고 앉아서 이걸 녹화를 떠야 되고 또 번역을 더 해야 돼요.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또는 통제를 위한 투쟁, 메드베드를 장악하기 위한 전투는 치열하게 진행 중입니다. 내부자들은 정부 내에서 메드베드를 장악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들의 힘을 활용하는 악의적인 시도가 여러 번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소름 끼치는 이야기 중 하나는 정부 내의 한 파벌이 보안시설에서 메드베드를 밀반출하려고 시도한 비밀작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흰모자가 작전을 가로막았고 긴장된 대치 상황이 이어졌고 결국 불량요원이 구금되고 메드베드가 보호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게 있으면 또 악의적으로 이걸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이 DS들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악의적인 것들을 막는 최전선에 있는 우리 휴 화이트햇 군에게 감사드립니다. 여기선 최종 목표가 화이트햇의 궁극적인 목표는 통제되고 책임감 있는 방식으로 메드베드를 대중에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선택된 소수의 풍요로움이 아닌 인류 전체의 이익을 위해 기술이 사용되고 되도록 출시를 꼼꼼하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는 기술 완성뿐만이 아니라 기술이 가져올 급진적인 변화에 대해 대중을 준비시키는 것도 포함됩니다. 지금 안 깨어났잖아요. 안 깨어났기 때문에 대중을 준비시킬 그런 이게 지금 늦어지고 있어요. 전부 깨어나세요. 저는 음모론 얘기하면서 한심한 얘기하는 분들, 우리 진보 쪽에 다 진보랑 보수가 바뀌었어요. 바뀌었어. 그걸 이제 알아야 돼, 우리 국민들이. 진보는 정말 한심하게도 지들 일상생활 얘기나 하지 이 생물학 전쟁, 이 지금 메드베드 이런 거 전혀 모르죠. 아는 사람은 극소수겠지. 제가 계속 알렸으니까. 메드베드 기술 조기 노출의 위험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화이트햇들은 적절한 준비 없이 메드베드를 공개할 경우 사회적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습니다. 외모의 극적인 변화, 수명 연장, 전생 기억의 회복은 사회 질서를 무너뜨리고 전례 없는 수준의 혼란과 갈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메드베드를 사용하기 전에 필요한 뇌파 운동이 있대요. 뇌파 훈련이. 그거는 좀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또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